비위관을 통한 경관급식 및 약물투여 안내. 비위관과 경관급식. 영어로 L-tube 또는 Levin tube라고도 부르는 비위관은 코를 통해 위장 속으로 삽입하는 튜브의 일종이며, 경관급식이란 이러한 관을 통해 환자가 필요로 하는 영양분을 투여해주는 급식 방법을 말합니다. 비위관을 통해서는 물이나 음료수, 미음 형태의 음식, 약물 등을 투여할 수 있으므로 안전하고 효과적인 경관급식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환자의 보호자께서는 이어지는 내용을 충분히 이해하시고 숙달하시기 바랍니다. 미음 급식 방법. 준비 물품. 환자에게 미음을 급식하기 위해서는 관급식용 미음백, 실온 정도의 온도로 데운 경관 미음, 50cc 주사기, 그리고 약간의 깨끗한 물이 필요합니다. 급식 과정. 위 내용물이 역류하거나 호흡기로 흡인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먼저 환자의 상체를 30도에서 40도로 일으켜 앉힙니다. 손을 깨끗이 씻습니다. 튜브가 최초에 고정한 위치에 잘 위치해 있는지, 환자의 입을 벌려 튜브가 꺾이거나 빠져나와 있지는 않은지 확인합니다. 참고로 최초 고정된 위치는 경관 끝 고정된 반창고에 메모해서 기록해두고 매 급식 때마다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튜브의 중간을 꺾어 공기가 관을 통해 들어가지 않도록 한 상태에서 뚜껑을 열고 50cc 주사기를 연결합니다. 꺾은 관을 풀고 주사기를 당겨서 관이 잘 열려 있는지, 위 속에 미음이 어느 정도 남아있는지를 확인한 다음 내용물을 다시 주입합니다. 참고로 미음이 50cc 이상 나오는 경우에는 아직 위 속에 음식물이 남아있는 상태이므로 한두 시간 정도 기다렸다가 주사기로 흡인하여 미음이 소화된 것을 확인한 다음 급식을 시작해야 합니다. 튜브에 주사기를 연결하여 물을 20에서 30cc가량 부은 다음 위장이 위치하는 명치 높이에서 약 30cm 위로 튜브를 들어 올려서 물이 위장 속으로 흘러들어가게 합니다. 이제 주사기를 제거하고 미음백을 연결한 다음 미음이 서서히 주입되도록 조절기로 조절합니다. 참고로 한 번에 급식하는 미음의 양은 350cc 이하로 하시고 주입 시간은 1시간 이상이 소요되지 않도록 합니다.
미음이 모두 주입된 후에는 다시 50cc 주사기로 갈아 끼운 다음 30에서 60cc 정도의 물을 처음과 동일한 방법으로 주입한 다음 물이 다 주입되기 전에 튜브를 꺾어 주사기를 빼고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관의 입구를 막습니다. 미음을 주입한 후에는 30분에서 1시간 정도 앉은 자세를 유지하는데 보호자는 튜브 뚜껑이 잘 닫혀 있는지, 튜브가 걸려서 당겨지지 않고 잘 고정되어 있는지 확인하여 주십시오. 사용한 미음백은 물로 깨끗이 씻은 뒤 말려서 보관합니다. 경관 투약 방법. 준비 물품. 환자에게 투약을 하기 위해서는 처방약과 투약병, 50cc 주사기, 그리고 약간의 깨끗한 물이 필요합니다. 투약 준비. 위 내용물이 역류하거나 호흡기로 흡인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먼저 환자의 상체를 30도에서 40도로 일으켜 앉힙니다. 손을 깨끗이 씻습니다. 튜브가 최초에 고정한 위치에 잘 위치해 있는지, 환자의 입을 벌려 튜브가 꺾이거나 빠져나와 있지는 않은지 확인합니다. 이제 튜브의 중간을 꺾어 공기가 관을 통해 들어가지 않도록 한 상태에서 뚜껑을 열고 20cc 정도의 물이 든 50cc 주사기를 연결합니다. 꺾은 관을 풀고 주사기를 당겨서 관이 잘 열려 있는지 확인한 다음 15cc 정도의 물을 주입한 후 관을 꺾어 주사기를 빼고 뚜껑을 닫습니다. 이때 관 속으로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투약 과정. 투약병에 준비된 처방약과 물 30cc를 섞고 잘 흔듭니다. 만약 약이 잘 섞이지 않는다면 투여 시 경관이 막힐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튜브의 뚜껑을 열고 50cc 주사기를 연결한 다음 액체 상태로 준비된 약을 주사기 속에 붓습니다. 주사기를 명치 높이에서 15에서 20cm 정도로 들어서 약물이 천천히 주입되게 합니다. 참고로 투약 도중 공기가 많이 들어가면 복부 팽만이나 메스꺼움, 과도한 연동운동으로 인한 불편감 등이 유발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약물을 분리하여 투약하는 경우에는 투약과 투약 사이에 약이 서로 섞이지 않도록 15cc 정도의 물로 튜브를 씻어줍니다.
투약이 끝난 후에는 튜브 끝이 막히지 않도록 물을 30cc 정도 주입한 다음 경관의 끝을 막고 안전하게 고정한 후에 손을 씻습니다. 투약 후 과정. 역류와 흡인을 방지하기 위해 환자는 투약이 끝난 후에도 30분에서 1시간 정도 앉아 있어야 하며 약물의 흡수 시간을 고려하여 음식물은 약물 투여로부터 30분 이상 간격을 두고 급식합니다. 사용한 물품은 미지근한 물로 씻어 건조한 후 보관하시고 24시간마다 새 것으로 교환합니다. 기타 사항. 급식 전후에는 튜브가 최초에 고정한 위치에 잘 위치해 있는지, 환자의 입을 벌려 튜브가 꺾이거나 빠져나와 있지는 않은지 확인하시고, 튜브가 빠져 있거나 꼬여 있는 경우에는 의료진에게 도움을 청하십시오. 경관 급식 및 약물 투여 후에는 튜브에 고정된 길이를 확인하시고, 그리고 음식이나 약물을 투여하지 못한 경우에는 그 이유를 함께 적어주십시오. 일반적으로 경관은 4주 간격으로 교환하는데 구체적인 교환 시기는 의료진과 상의하여 주십시오. 지금까지 비위관을 통한 경관급식과 약물 투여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